극심한 추위만큼 썰렁해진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해 돌아온 스스스입니다. 이번 평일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을 시작했는데요. 무려 95% 할인하는 게임부터 어떤 가격에 구매해도 후회 없는 인생 게임, 그리고 2월에 새롭게 출시한 신작들까지 총 13개의 작품들을 엄선했으니까 오늘도 할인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기를 바라며 게임 리뷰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마블 미드나잇 선즈는 파이락시스 게임즈에서 개발한 턴제 전략 게임으로 엑스컴 시리즈의 제작진이 만들었는데요. 플레이어는 마블 히어로의 능력이 담긴 카드 8장을 선택하여 다양한 적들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블러와 심도를 모두 끄고 모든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Borderlands 3는 유머러스한 스토리와 다채로운 캐릭터, 그리고 중독성 있는 게임 플레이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다양한 무기와 장비를 파밍하고 업그레이드하는 재미가 있으며 협동 플레이를 통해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anti-aliasing은 FXAA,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는 보더랜드 시리즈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타이니 티나가 만든 TRPG 세계에서 펼쳐지는 모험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다양한 총기와 마법을 사용해 적을 물리치는 전투 시스템이 특징이며 보더랜드 시리즈를 해본 유저라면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ogue Waters는 해적 테마의 전략 RPG로 로그라이트 요소와 RPG 요소가 결합된 게임인데요. 전략적인 전투와 다양한 콘텐츠, 흥미로운 스토리는 장점이지만 높은 난이도와 복잡한 시스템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anti-aliasing은 MSAA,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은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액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닌자거북이 중 한 명을 선택해 다양한 스테이지를 탐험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은 local co-op을 지원하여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으며 매력적인 그래픽과 사운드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Have a Nice Death는 죽음 주식회사의 회장인 데스가 주인공인 게임으로 부하 직원들의 태만으로 인해 직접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게임은 빠르게 진행되는 hack and slash 전투와 다양한 무기 및 주문을 활용한 전투가 특징이며 뛰어난 타격감과 도전적인 보스 전투가 인상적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Green Hell은 아마존 정글에서 생존을 목표로 하는 서바이벌 게임인데요. 특징으로는 음식, 물, 상처 치료 등 현실적인 생존 요소가 강조되며 다양한 질병과 부상에 대비해야 합니다. 또한 불 피우기, 거머리 제거 등 현실적인 인터페이스가 특징이지만 패드 조작감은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수직 동기화와 anti-aliasing은 끄고 텍스처 퀄리티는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Grim Dawn은 디아블로 스타일의 액션 RPG 팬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작품인데요. 이 게임은 깊이 있는 스토리와 복잡한 캐릭터 빌드 시스템, 그리고 다채로운 전투를 통해 어두운 판타지 세계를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그래픽 설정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isk of Rain Returns는 원작의 매력을 유지하는 동시에 다양한 요소들을 추가하여 더욱 풍부한 경험을 제공해 주었는데요. 플레이어는 적대적인 외계 행성에서 생존을 위해 다양한 파워업을 모으고 점점 강해지는 적들과 싸워나가며 게임을 격파해 나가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XCOM2는 지구를 지배한 외계인에 맞서 싸우는 단순한 스토리와 cosmic한 설정을 갖추고 있는 게임으로 전략성과 하드코어함이 주요 포인트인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XCOM 분대를 이끄는 사령관이 되어 자신만의 개성 넘치는 병사들과 함께 외계인과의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즐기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nimal Well은 마치 80년대로 돌아간 듯한 픽셀 아트의 추억을 선사함과 동시에 어두운 분위기의 퍼즐과 비밀스러운 월드를 탐험하는 것이 특징인 게임인데요. 어두운 미로라고 하면 흔히 제한된 시야로 불편하고 답답한 감정과 공포심을 떠올리게 하지만 이 게임은 곳곳에 배치된 조명과 화려한 색을 통해 오히려 신비로움을 자아내는 독특한 작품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Big Helmet Heroes는 고전적인 beat 'em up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다양한 캐릭터와 협동 모드를 통해 풍부한 재미를 제공하는 작품인데요. 생동감 있는 그래픽과 몰입감 있는 사운드로 플레이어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친구와 함께하는 협동 플레이를 통해 더욱 큰 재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Kingdom Come: Deliverance 2는 단순히 중세 분위기를 재현한 오픈 월드 게임이 아니라 마치 그 시대를 살아가는 듯한 생생한 경험을 선사하는 작품인데요. 향상된 그래픽과 몰입감 넘치는 환경, 그리고 다양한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퀘스트가 강점이며 전투 시스템은 현실적인 검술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더욱 직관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그림자와 수직 동기화, 그리고 모션 블러는 끄기, upscaling은 FSR 밸런스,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걸로 스팀 할인 게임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 앞으로도 할인 영상 이외에 다양한 게임들을 더 자세하게 리뷰할 예정이니까 원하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스스였습니다.